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뚱뚱한 사람 나와요. 뚱뚱한 사람.
감사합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희 코빅법정이라는 코너였고요. 저희 기웅 씨 비트박스 한 번만 보여주세요.
기웅 씨 장기가 많아요.
그 코카콜라 그 잘하지 않아요?
아, 했어요? 아까 코카콜라 했어요?
아니, 이거 이렇게 하면 돼요.
빠삐코 했어?
커피도 네, 다
빠삐코 하고
다 했어?
했어요?
나가!
섹시 안 했어?
섹시베이비.
어, 나가요.
뭐요?
파돌리기송이라고 아십니까?
몰라요, 몰라요.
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와, 여기
여기서 더 웃기네, 내가. 여기서 더 웃겨. 아이고.
많은 친구예요. 양기웅. 여기 여러 명이 사네.
대단합니다.
아무튼 저희 아까 뭐 건달 본원도 나오고 이것도 나오고 건달에서 판사까지.
예, 예. 예, 예. 정말 다양하게 돌아다니네요.
네, 그러니까요.
예.
앞으로 뭐 몇 개 안 남았죠 이제.
네, 아니요,
금요일에 좀 인사 좀 하라고.
아, 그만.
그
여기 아예 한마디만 해.
가세요.
우리 팬이 많아.
안녕하세요, 개그맨 황금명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.
네, 아무튼 재밌는 거 많습니다. 여러분 박수 많이 쳐주시고요. 재밌게 웃고 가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